이 주 됐나? 삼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. 미친 거 아닙니까? 저 주 육 일 가거든요. 이십오만 원이라 생각하면 진짜 울면서 편집하실 수 있어요. 여러분 아셨나요? 안녕 밀물이들, 오션이에요. 오늘은 겟레디윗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이제 크로스핏을 한 지 삼 개월이 넘어가는데 제가 스토리에 크로스핏 하는 걸 많이 올리다 보니까 우리 밀물이들이 크로스핏에 관해서 조금 관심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삼 개월 동안 체험해본 크로스핏에 대한 무물내 답을 해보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. 일단 붙여둔 패드로 얼굴 결정리부터 해줄게요. 그리고 앰플은 요거 나인위시스 하이드라 앰플 사용해주겠습니다. 이거 바르면서 바로 첫 번째 질문부터 답을 드려볼게요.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크로스핏이 정확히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일단 크로스핏이 뭔지 설명하기 전에 제가 크로스핏을 왜 처음에 등록을 하게 됐는지를 말씀을 드려볼게요. 제가 넷플릭스에서 피지컬 백이라는 프로그램을 보다가 그 프로그램의 우승자님이 크로스핏을 한다는 거예요. 근데 그분 몸이 너무 좋은 거야. <laughs> 몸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나도 크로스핏을 하면 저렇게 <laughs> 화끈한 몸을 가질 수 있을까 하고 주변에 크로스핏장을 찾아봤는데 저희 집 주변에 있길래 등록을 했고요. 또 어쨌든 등록하기 전에 제가 찾아봤을 거 아닙니까? 요거 연작 카밍 앤 컴포팅 크림 찾아봤는데 이게 헬스처럼 막 되게 좀 정적으로 나 혼자만의 싸움 이런 느낌이 아니라 다 같이 하는 그런 운동인 거예요. 그리고 크로스핏을 하면 진짜 막 운동을 다 잘할 수 있대요. 왜냐면은 운동을 이것저것 하니까. 그래서 등록을 했고, 저도 이제 <laughs> 크로스핏의 정의를 얘기하기엔 아직 삼 개월 차밖에 안 돼가지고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여러 가지 운동을 섞어서 짧은 시간에 고강도로 하는 운동이라고 합니다. 디어달리아 프라임 레이어 스킨 프렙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헬스는 등 하는 날, 가슴 하는 날, 하체 하는 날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크로스핏은 딱히 막 그렇게 부위별로 나누지는 않고 뭐 스쿼트, 이거 풀업, 뭐 버피 그냥 다 섞어요, 다. 그래서 전신 고강도 운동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약간 재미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희 이제 코치님이 얘기하시기로는 왜 생긴 거냐면 각각 운동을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역도를 한다거나 뭐 수영을 한다거나 뭐 런 뛰는 분들이거나, 근데 그런 분들은 그거에만 특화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크로스 피트니스 뭔지 아시죠? 전체적인 운동 능력을 이렇게 up하기 위해서 생긴 운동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전 그렇게 들었어요. 루나 컨실 블렌더 팔레트 클리어 커버 퓨어 브라이트. 이걸로 다크 가리면서 다음 질문. 그러면 헬스랑 차이점이 뭐냐라고도 물어봐 주셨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헬스는 그냥 내 마음대로 하는 거잖아요. 뭐 피티를 받지 않는 한 내가 등하고 싶은 날은 등하고 이런 식으로 집중적으로 한 부위를 타겟을 할 수가 있는데 크로스핏은 항상 WOD가 짜 있어요. 내 자유가 아니야. 박스에 계시는 코치님들이 WOD를 짜주시고 그거에 맞게 운동을 해야 된다는 점. 그러니까 자율성은 좀 떨어질 수 있다. 그리고 어쨌든 수업 시간이 있습니다. 내 마음대로 그냥 아무 때나 가는 게 아니라 시간이 딱 있어요. 어떤 식으로 하냐면 크로스핏 딱 가서 보통 수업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되거든요. 그럼 그 한 시간 동안 준비 운동하고 오늘 할 WOD의 동작 배우고 그 다음에 WOD하고 마무리로 몸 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시간이 헬스만큼 자유롭지 않아요. 그리고 또 다른 점은 머신이 조금 없다? 헬스는 머신 써서 운동 많이 하잖아요. 근데 크로스핏에는 그런 막 lat pulldown machine이라든지 스쿼트 머신이라든지 이런 게 없습니다. 거의 머신 없이 그냥 이렇게 바벨 들고 요런 거 위주고, 그 다음에 또 물어보신 게 다이어트 할 때 헬스랑 크로스핏 중에 뭘 더 추천하냐, 요 질문이 있었는데 하, 이거 진짜 어렵다. 요 질문은 제가 요거 쿠션 아떼 페블 스킨 피팅 쿠션 공일 누로제 요거 바르면서 답변을 드려볼게요. 사실 저는 헬스도 해보고 크로스핏도 해보고 발레도 해보고 정말 <laughs> 운동 많이 해봤거든요. 근데 여러분, 다이어트는요 운동이 진짜 별로 안 중요해요. 식단이 저는 거의 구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식단이랑 하나 더 따지자면 유산소. 헬스를 해도 유산소 안 하고 식단도 안 하면 몸무게 <laughs> 절대 안 빠지고요. 크로스핏도 제가 유산소랑 식단을 안 하니까 <laughs> 몸무게 변화가 없더라고요. 제가 크로스핏 처음 할 때 운동량이 안 하다가 엄청 느니까 당연히 살이 빠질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게 사람이 운동을 하니까 밥맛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식단을 아예 안 했더니 살이 진짜 전혀 빠지지 않아. 오히려 쪘어요. 물론 근육이 찌긴 했는데 <laughs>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살이 안 빠진다고 엄청 좀 슬퍼하니까 저희 박스 코치님이 도대체 어떻게 먹길래 운동을 하는데 안 빠지냐, 식단을 한번 보내보라고 하셨거든요. 근데 이게 식단을 보내야 되니까 사람이 좀 뭔지 아시죠? 젤리 까서 입에 한 다섯 개 넣을 것도 먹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평소 먹는 양보다 덜 먹었거든요. 그랬더니 살이 여러분 지금 한 이 주 됐나? 삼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. 미친 거 아닙니까? 이것도 알아보시더라고요, 밀무니들이. 제가 식단도 하고 이제 좀 WOD를 계속 하다 보니까 체력이 늘어가지고 운동을 한 시간 하고도 더 할 체력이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운동도 더 하고 하다 보니까 살이 그냥 쫙쫙 빠진다. 어쨌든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헬스랑 크로스핏 중에 뭘 더 추천하냐 하면은 네. 그냥 운동적인 부분에서는 둘 중에 뭐가 더 낫다라고는 추천을 못 드릴 것 같고요. 에뜨레 듀얼 핏 컨실러 공일 아이보리. 대신 그건 있어요. 운동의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사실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하지. 그런 면에서는 어쨌든 헬스는 완전 백 퍼센트 좀 내 의지로 굴러가는 운동이잖아요. 내가 안 나가면 안 하는 거야. 근데 이게 혼자 하다 보니까 하기 싫지 않나요? 저는 그랬거든요. 근데 이 크로스핏은 어쨌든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는 운동이고 이게 내가 진짜 죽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옆에서 화이팅을 해줘요. 코치님들도 돌아다니면서 하나 더! 하나 더! 막 이러고 막 내가 죽을 것 같아서 막 쪼그려 앉아있으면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막 이렇게 하시는데 헬스장은 그런 게 없잖아요. 내가 피티를 막 돈 주고 끊지 않는 이상. 근데 솔직히 저는 피티도 제가 했던 그 코 코, 코치가 아니지 그 트레이너님은 정말 예, 숫자 세기 하고 한 시간 내내 숫자 세기를 하셨어요. 뭐 딱히 식단을 받은 것도 아니고 진짜 나 진짜 너무 돈 아깝긴 한데 어쨌든 딱히 막 뭐 없잖아요. 그리고 피티 비싸가지고 진짜 딱 헬스장만 끊으면은 내 의지만으로 해야 되는 운동이어가지고 내 의지가 박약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크로스핏을 더 추천드리긴 합니다. 의지 박약인 제가 지금 거의 사 개월 차 되거든요. 사 개월 동안 한 다섯 번 못 갔나? 진짜 일정 있어서 한 다섯 번 빠진 거 빼고는 맨날 갔습니다. 이렇게 답변하면서 베이스 다 깔아줬고 이제 파우더. 오늘 좀 커버력 있게 파우더 할 거라서 요거 클리오 킬커버 파우더 파운데이션 이십일 씨 란제리. 파운데이션에 약간 커버력이 있거든요. 요거 사용해가지고 여기 룸 다크를 눌러주면은 커버가 되게 잘 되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일단 이걸로 이거 잡아주면서 다음 질문. 코어 근육 바닥인 사람도 할 수 있나요? 라는 질문이 있는데 이게 저도 이게 크로스핏이 그 인스타나 미디어에 보여지는 걸 보면은 막 진짜 막 무거운 거 엄청 들고 좀 뭔가 무섭잖아요. 어느 정도 근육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운동 같고. 근데 여러분 크로스핏도 다 난이도가 조절이 됩니다. 처음부터 그렇게 무겁고 힘든 거를 하게 하지 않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무게 드는 것만 해도 좀 더 가벼운 무게로 하면 되는 거고, 풀업 있잖아요. 갑자기 한국말 생각이 안 나. 이거 어, 턱걸이. 턱걸이도 처음부터 턱걸이 할 줄 아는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? 저 아직도 턱걸이 못합니다. 근데 다 대체해주세요, 운동을. 그래서 코어 근육 바닥인 사람도 충분히 할 수 있다. 다음 쉐딩은 요거 노베브 볼륨 디테일 쉐딩 팔레트 일 호 토프 그레이. 오늘 음영을 싹 없애둔 상태여가지고 음영을 좀 또렷하게 잡아주려고 이거 들고 왔고 이걸로 좀 또렷하게 잡아줄게요. 그리고 다음 질문은 저질 체력도 할 수 있는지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진짜 충분히 오히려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질 체력인 분들 헬스장 가시면 더 힘든 거 아세요? 왜냐면 어쨌든 우리가 체력을 늘리려고 시작한 운동인데 체력이 안 따라주니까 자꾸 그냥 음, 조금만 하는 거야. 제가 그랬어요. 제가 처음에 그래 오늘 스쿼트 이제 열다섯 개 해야지 하고 이렇게 앉다가 너무 힘들어. 그럼 열 번만 해. 솔직히 열다섯 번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의지 때문에 열 번만 한단 말이에요? 왜냐면 내 체력이 <laughs> 잘 안 되니까. 근데 크로스핏은 어쨌든 개개인에 맞춰서 어느 정도 조정을 해주기 때문에 그거 맞춰서 하고 또 주변 사람들 다 하니까 그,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나도 하다 보면은 저질 체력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저질 체력을 벗어날 수도 있다. 그리고 이거에 이어서 근육 잘 생기는지도 물어봐 주셨는데 진짜 여러분, 제가 이렇게까지 눈바디가 확실히 보인 운동이 처음이거든요. 전 헬스 할 때도 딱히 안 보였는데 크로스핏 하니까 눈바디가 진짜 좀 확실히 달라지고 실제로 인바디 상에서 쟀을 때는 근육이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는 것 같아요. 여러분 진짜 이게 눈바디가 달라지는 게 이 좀 덜렁거렸던 살가죽들이 몸에 쫙 붙는 느낌으로 몸이 조금 탄탄해 보여요. 자, 그리고 다음 질문, 식단 안 해도 효과 있는지. 이거는 눈썹 그리면서 답변을 드려볼게요. 이거는 에스쁘아 더 브로우 이지 쉐이핑 펜슬 라이트 브라운. 사실 이거는 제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어, 식단을 안 하면 답이 없다. 근데 그건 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운동 시작하고 미친 듯이 먹었었거든요. 근데 원래 같았으면 한 오 킬로그램 쪄야 될 게 한 일, 이 킬로그램 찐다? 근데 그것도 그냥 살이 찌는 게 아니라 근육이 찐다? 아, 근데 그건 있다. 다른 운동에 비해서 식단을 막 엄청나게 빡세게 하지 않아도 살이 빠져요. 제가 지금 식단을 하고 나서 삼 킬로그램가 빠졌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게 식단이라는 말만 들으면 되게 엄청나게 뭐 닭가슴살, 고구마, 야채 이렇게 먹는 그런 식단일 것 같은데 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. 왜냐면 저는 어렸을 때 굶어서도 십오 킬로그램씩 두 번이나 빼보고 그랬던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서 알아. 그렇게 굶어서 빼면 말로가 어떤지. 그렇게 그냥 무작정 식단만 해서 살 빼잖아요. 그럼 근육이 하나도 안 붙는다? 오히려 근육이 빠져. 그러니까 내가 살 빠졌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내 근육이 그냥 싹 빠지는 거예요. 아니 언니 그래도 어쨌든 살이 빠졌으니까 좋은 거 아닌가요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, 근육이 체지방을 태우는 불이에요, 불. 근데 그 불을 내가 다 꺼트린 거야. 근데 내가 나중에 다시 다이어트를 하려고 해봐요. 식단으로 뺀 거 막 일일 일식하고 진짜 극한으로 줄여서 먹고 그거 죽을 때까지 할 수 있어요? 못 하잖아요. 근데 내가 다시 되돌아가 예전처럼 그냥 삼시세끼 먹고 이러면 살이 다시 찌거든요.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죠. 체지방을 태울 불은 다 꺼트린 상태로 장작만 냅다 붙는 거야. 그러면은 그 다음에 살이 더 안 빠지겠죠? 이걸 반복하고 반복하다 보면 몸이 정말 살이 안 빠지는 체질로 변합니다. 제가 그랬어요. 그래서 저는 정말 굶어서 살 빼는 친구들 보면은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말리고 싶은데 어쨌든 근데 지금 뭔 얘기하다 여기까지 했지? 아! 생각났다.
<laughs> 크로스핏 하면 근육이 좀 어느 정도 붙기 때문에 식단을 내가 평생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 할 수 있다. 막 극한으로 줄이지 않아도 살이 빠집니다. 그냥 간식 좀 안 먹고 음료수 좀 안 먹고 그냥 삼시세끼 좀 클린하게 먹으면 살이 빠져요. 그래서 식단을 안 해도 효과가 있진 않지만 식단의 그 허들이 조금 낮다. 오늘 섀도우는 요거 써줄게요. 혜림쌤이랑 밀크터치랑 같이 개발을 했다고 하는데 요거 밀크터치 톤온 섀도우 팔레트 일 호 투데이 시리얼 보울 요걸 한번 써주겠습니다. 요 밝은 컬러로 베이스 깔아줄게요. 그리고 다음 질문이 뭐였냐면 부상 위험이 없는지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거든요. 부상 위험? 당연히 있습니다. 아니 어쨌든 무게를 드는 거잖아요. 진짜 개무거운 걸 들고 삐끗하면 그 순간 내 허리 아작 삐끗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하면은 다칠 일이 없어요. 내가 이렇게 컨트롤이 되는 무게로 하면은 어 솔직히 안 다치거든요. 근데 이게 사람이 하다 보면 욕심이 생겨. 전 제가 운동에 욕심을 낼지 몰랐어요. 근데 하다 보면 나도 무거운 거 들고 싶고 그래지거든요. 그럴 때 조심해야 됩니다. 그게 바로 오늘인데요. 방금 제가 크로스핏을 하고 왔는데 아 자꾸 이 무게를 좀 무겁게 하고 싶은 거예요. 근데 그렇게 내 분수에 맞지 않는 무거운 무게로 자세를 잘못되게 하면은 어, 다칩니다. 이건 당연한 거예요. 이건 헬스에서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인데 헬스는 그냥 으이차 이런 느낌이고 크로스핏은 으이 훗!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그러니까 동작이 좀 되게 빠르고 어떻게 다칠지 몰라. 그래서 부상 위험이 좀 있긴 한 것 같아요. 언더도 같은 컬러로 호다닥 해주고 어 이거 굉장히 섀도우가 발색이 이게 밝은 컬러인데 잘 되네요. 눈두덩이가 아주 <laughs> 깨끗해졌어. 이 컬러로 눈에 음영을 좀 넣어주면서 다음 질문. 자세 잘 봐주는지. 오! 요것도 정말 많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. 사실 저도 걱정했어요. 왜냐면은 이게 저도 헬스 피티를 받아봤지만 일 대일 수업이랑 다대다 수업이 같을 순 없잖아요. 자세를 봐주는 게. 근데 솔직히 이거는 크로스핏 박스마다 다를 수 있거든요. 저는 박스를 아직 한 군데밖에 안 다녀봐가지고 딱 기다 아니다를 말씀드리긴 그런데 제 박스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저희 박스는 자세를 아주 잘 봐주십니다. 그래서 열, 열받을 때가 있어요. 막 나 힘들어 죽겠는데 더 앉으래. 막 진짜 열받는다는 건 아니고 항상 잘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데 그냥 그 순간 좀 밉다. 그리고 어쨌든 자세를 WOD 하면서도 봐주시는데 하기 전에 항상 가르쳐 주시는 타임이 있거든요. 내가 크로스핏 경력이 십 년이어도 수업 시간에 항상 그 자세 가르쳐 주시는 시간이 있어요. 그러니까 항상 그 수업을 듣고 WOD를 하고 WOD를 할 때도 내가 솔직히 힘들면은 자세가 무너지거든요. 그럴 때도 코치님이 계속 옆에서 말씀 주십니다. 허리에 힘이 풀렸다. 허리 잘 잡아라. 등 근육을 잘 잡아라. 뭐 이런 식으로. 지금 애교살 실종 사건이 났기 때문에 빨리 이걸로 <laughs> 애교살 그려줄게요. 오! 그리고 이런 것도 있네요. 손톱이 길거나 이렇게 네일 한 거 안 불편한지. 그러게. 근데 저는 솔직히 아직까지 막 손톱이 길어서 불편한 적 한 번도 없어요. 제가 손톱이 꽤나 긴 편이거든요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안 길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꽤 길어요. 근데도 불편하다고 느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이 컬러로 애교살의 색감을 좀 넣어줄게요. 오, 그리고 크로스핏 잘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물어봐 주신 분이 계신데요. 저도 크로스핏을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답니다. 저도 잘하고 싶어요. 이거는 우리 밀무리 중에 내가 크로스핏 잘한다, 아, 아니면은 내가 좀 오래 했다 하시는 분들이 댓글로 좀 남겨주시는 걸로 할게요. 아이라인은 노베브 슬림 엣지 듀얼 라이너 샌드 브라운. 그리고 다음 질문, 클래스 구성이랑 가격을 말씀을 주셨는데 이것도 제가 다른 박스는 잘 모르기 때문에 저희 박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다니는 박스는 한 달에 이십오만 원이에요. 근데 길게 끊으면은 헬스랑 마찬가지로 좀 디스카운트를 해주십니다. 그래서 삼 개월에는 육십만 원이었고 육 개월에는 백십오만 원. 가격만 놓고 보면 크로스핏이 헬스보다 비싸긴 하거든요. 사실 저도 그래서 처음에 크로스핏 끊을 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왜냐면은 헬스장은 막 달에 삼만 원 이러니까 하, 비싼데 할까 말까, 그냥 헬스나 할까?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 제가 어쨌든 헬스를 안 해본 게 아니잖아요. 근데 내가 그 한 달에 삼만 원을 내고 헬스를 진짜 잘 안 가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고, 그리고 만약에 내가 피티를 끊으면은 회당 거의 칠만 원, 비싸면 십만 원까지 가잖아요. 근데 크로스핏은 저 한 달 이십오만 원에 그냥 다 들어있는 거야. 맨날 가도 돼요. 저 주 육 일 가거든요. 주 육 일 매번 코치님한테 이렇게 자세도 교정받고 운동할 때도 이렇게 봐주시고 하는데 이십오만 원이라 생각하면 정말 창조경제 아닙니까? 피티보다 훨씬 싸고, 물론 트레이너 선생님들마다 다를 수 있어요. 정말 좋은 선생님들은 잘 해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헬스장에서 받았던 피티보다 하, 진짜 크로스핏 코치님들이 훨씬 더 잘 알려주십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돈이 전혀 아깝지 않아요. 그래서 전 육 개월을 지금 더 끊었거든요. 갑자기 급발진을 했는데 <laughs> 이 가격을 듣고 어 너무 비싸다 생각하고 크로스핏을 좀 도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. 다음은 글리터 살짝 톡톡 해줄게요. 다음 질문은 운동 강도, 체력이 안 좋을 때 가면 시간 지날수록 운동 강도를 점점 높여가나요? 이게 뭔 말이지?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운동 강도를 높이냐는 말씀이실까요? 높여가는 것 같아요.
왜냐면은 하다 보면 진짜 늘어요. 안 되던 게 됩니다. 막 내가 그거를 막 예를 들어서 어 toe to bar라는 자세가 있어요. 그거를 제가 저도 아직 못해서 못 보여드리는데 예를 들어서 철봉에 매달리는 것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철봉에 매달린 채로 무릎 올렸다 내렸다 하고 이런 게 그냥 자동으로 되거든요. 그래서 운동 강도는 하면서 점점 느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운동 강도는 하면서 그냥 자동으로 높여져 갑니다. 왜냐면 내 체력이 늘기 때문에. 오, 예쁘다. 완전 차르르한 글리터. 아, 그리고 다음 질문 진짜 <laughs> 귀여운 질문인데 운동 다 하고 어떻게 씻는지. 헬스장처럼 이렇게 내가 저 사람의 몸을 보고 저 사람도 나의 몸을 보면 부끄럽잖아요. 근데 이게 박스마다 다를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일단 저희 박스는 그냥 샤워실도 다 각자 있고 샤워실에서 나와서 옷 갈아입고 머리 말리고 하는 공간도 다 각자 있어가지고 거기서 씻으십니다. 근데 저는 집이 가까워가지고 굳이 거기서 안 씻고 그냥 집 와서 씻는 편인 것 같긴 해요. 오늘 속눈썹은 요거 쓸게요. 필리밀리 포인트 가닥 속눈썹 이 호 또렷 데일리. 이거 저번에 제가 바보같이 까먹어서 마스카라 하고 붙였어가지고 오늘은 마스카라 안 하고 한번 붙여보려고 합니다. 이거 붙이면서 다음 질문 답해볼게요. 무릎 안 좋은 사람도 괜찮을지 물어봐 주셨는데 오, 저도 이걸 똑같이 저희 코치님한테 여쭤봤거든요. 근데 무릎이 안 좋으니까 오히려 무릎, 무릎 주변 근육을 키우는 운동을 해야 된다고 하셨었습니다. 저도 몸이 틀어져가지고 되게 무릎에 통증이 있던 사람이었는데 당연히 너무너무 무리해가지고 그렇게 크로스핏을 하면은 무릎에 무리가 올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무릎 보호대 잘 차고 너무 무리 가지 않을 정도로 내가 조절해서 하니까 오히려 무릎 주변 근육들이 애들이 좀 강해졌는지 요새는 무릎 안 아프더라고요. 음, 이렇게 붙였는데 완전 예쁘다. 다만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거 대만 조금 더 얇았으면 좋을 텐데 살짝 불편하긴 불편한데 그래도 예쁩니다. 반대쪽도 붙이고 점막까지 다 채워줬고요. 다음 질문! 일상생활에 무리가 가진 않는지. 이거는 진짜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되지? 일단 애교살 그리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상생활에 지장이 처음에는 좀 많이 가요. <laughs> 왜냐면 안 하던 운동을 하니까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엄청 졸리거든요. 운동하고 나면. 아침에 운동을 하면 한 오후 두세 시쯤에 미친 듯이 피곤해. 근데 이게 막 엄청 오래 가진 않고 한 한 달? 한 달도 아니다. 한 이, 삼 주 정도 하면은 피곤하기보단 체력이 늘어서 오히려 좀 되게 하루가 쾌활해진다고 해야 되나? 글리터도 좀 쫑쫑 해줄게요. 그리고 막 알 배겨가지고 뭔지 알죠? 변기 앉을 때 부들거리면서 하고 <laughs> 그런 것도 처음 일주일이나 알 엄청 배기지 금방 또 익숙해져서 알 잘 안 배겨. 배긴다고 해도 살짝 으 뻐근하다 요 정도 배기고 딱히 뭐 일상생활에 지장 주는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초반에만 좀 힘들다. 근데 결과적으로는 오히려 좋다. 다음은 이 컬러로 언더 좀 잡아주면서 운동복을 추천해달라는 분이 계셨는데 저는 솔직히 운동복은 룰루레몬 좋긴 한데 룰루레몬 너무 비싸잖아요. 그리고 레깅스는 좀 별로거든요. 상의는 추천인데 레깅스는 전 안다르게 좋았어요. 안다르게 조금 오래 입어도 보풀 같은 것도 잘 안 나고 우리 레깅스에서 중요한 게 내 뱃살을 애가 짱짱하게 잡아줘야 되잖아요. 근데 너무 흐들거려도 뱃살 이렇게 볼록한단 말이죠. 근데 그런 점에 있어서 안다르가 좋다. 괜히 유명한 게 아니에요, 정말. 어쨌든 하의는 안다르 거 좋아하는데 제가 정말 잘 입는 부츠컷 레깅스가 지금 삼 년째 입나? 근데 그게 더 이상 안 나오나 봐. 그게 진짜 좋거든요? 그래서 혹시 안다르 다니시는 분이 이걸 볼 리는 없지만 혹시라도 보신다면 아마 한 삼 년 전쯤이었을 거야. 그때 나왔던 이렇게 슬릿 들어간 부츠컷 레깅스 좀 제발 부활시켜주세요. 제발. 저 진짜 그거 하나로 겁나 돌려입거든요. 그게 핏도 예쁘고 쫀쫀하고 삼 년을 입는데도 애가 멀쩡해가지고 제발 다시 부활시켜주길 바라면서 이번엔 상의를 좀 추천드려볼까 하는데 솔직히 저는 좀 예쁜 운동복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너무 그 필라테스 깔에 뭔지 아시죠? 하늘하늘 여리여리한 걸 크로스핏 할 때 입기에는 조금 그래요. 근데 그럴 때 뭘 입으면 좋냐? 저는 에이치덱스랑 본투윈이라는 브랜드가 있거든요. 이 본투윈 게 되게 예뻐. 많이들 궁금해해 주셨던 이 빨간 색깔 링거티 있죠? 그 핑크 색깔. 그것도 본투윈 거고 거기에 조금 되게 힙하고 트렌디한 운동복 상의가 많더라고요. 그리고 에이치덱스는 왜 좋아하냐? 그냥 운동복 질이 좀 좋은 것 같아, 거기도. 솔직히 운동복은 진짜 많이 빨잖아요. 한 번 입고 바로바로 빨아야 되는 그런 옷이다 보니까 소재가 되게 중요한데 가격 대비 너무 훌륭하다. 오, 오늘 아이 메이크업이 아주 또렷하게 됐군요. 그다음에 블러셔를 할 건데 블러셔 요거 브이디엘의 바운싱 피치 사용하겠습니다. 이거 저번에 웬 이상한 모브가 왔었는데 제가 가서 바꿔왔거든요. 이걸로 블러셔 하면서 다음 질문이 기초 체력 늘었는지. 기초 체력 진짜 엄청 늘었어요. 전 진짜 이것 때문에 크로스핏이 너무 만족스럽거든요. 체력이 떨어지면 여러분 사람이 되게 예민하고 민감해지잖아요. 우리 힘들 때 짜증낼 거 아닌데도 막 내가 몸이 힘들고 하면은 막 짜증이 더 나. 근데 크로스핏을 하면서 뭔가 내가 힘들어서 짜증나는 일이 진짜 줄었고, 그리고 제가 언제 기초 체력이 진짜 늘었다라고 생각을 했냐면 제가 제리를 산책을 시키는데 산책시키는 루트에 한 요 정, 요 정도 되는 경사의 길이 있어요. 근데 제가 크로스핏 하기 전에는 거기를 올라갈 때 되게 헥헥대면서 올라갔거든요.
심지어 그때 겨울이었는데? 덥지도 않았는데? 근데 요즘에는 진짜 거기를 그냥 아무렇지 무슨 평지 걷듯이 올라갑니다. 제가 그때 딱 느꼈어. 나 체력 진짜 늘었다. 어떻게 여기를 이렇게 하나도 안 힘들게 올라가지? 그리고 옛날에는 이렇게 일을 할 때도 힘들었거든요. <laughs> 제가 또 영상을 되게 많이 올리는 편이다 보니까 업무의 강도가 조금 센 편이란 말이죠. 그래서 막 이게 체력이 안 될 때는 진짜 울면서 편집한 적도 있어요. 여러분 아셨나요? 올려야 돼 막 이러고 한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웃으면서 한다. 하하하하 약간 이렇게 체력이 좀 남아서 쇼츠 같은 것도 추가적으로 하고 이럴 정도로 아주 좋아졌다. 그래서 일의 능률도 올라가고 내 그냥 개인적인 삶의 행복이 좀 올라간 느낌? 이거 귀엽다. <laughs> 다음 질문인데 첫 운동인데 사교성 좋지 않아도 괜찮은지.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걸 걱정하시더라고요. 왜냐면 크로스핏 하면은 되게 다 같이 하는 운동이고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사교성이 좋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여러분 어, 사교성이 좋지 않아도 거기 있는 이분들이 있어요. 진짜 대문자 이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분들이 우리 또 아이분들에게 손을 내밀어 줍니다. 같이 운동하실래요? 끝나고 뭐 하시나요? 이렇게 밥 한 번 같이 드실까요? 이렇게. 그리고 WOD 할 때 팀 WOD 이렇게 이렇게 짝 하세요. 이렇게 짝을 지어주시기 때문에 팀 WOD 하면서도 이렇게 얘기하고 친해지고 해서 요거는 굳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 뭐 저도 이제 보면은 엠비티아이 되게 좋아해가지고 친해진 분들한테 엠비티아이 뭐세요? 물어보면 I분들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거는 굳이 그렇게까지 걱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하이라이터 오늘 요거 클리오 글래스 앤 하이라이터 말랑반죽. 살 얼마나 빠졌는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 킬로그램가 빠졌는데 모르겠네. 또 최근에 먹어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가서 또 재볼게요. 그리고 요거에 이어서 인바디 어떻게 변했는지 물어보셨는데 요 인바디랑 같이 해가지고 제 몸무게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요렇게 지금 나갑니까? 이렇게 띄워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 바르면서 추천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뛰드 재창조 메이크업 쿨 오버립. 뭐야, 나 어떻게 놓은 거야? 다 찌부가 돼버렸잖아? 그냥 쓸게요. 저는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크로스핏 몹시 추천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육 개월을 더 끊었겠죠? 일단 체력이 너무너무 늘고 그 체력이 느는 게 진짜 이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정말 도움이 되더라고요. 정말 체력이 밑바탕입니다, 여러분. 건강이 최고다. 그리고 또 좋은 게 크로스핏 하면서 되게 인간관계도 솔직히 다 커서 친구 어디서 만듭니까? 제가 회사를 다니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친구 만들 데가 없었거든요. 근데 크로스핏 하면서 진짜 친해진 언니도 있고 되게 많은 다양한 사람들과 만날 수 있다는 점, 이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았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제가 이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뭔가 평소라면 아예 말도 안 섞었을 직군이나 사람들이랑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너무 좋았고, 그리고 그냥 성취감, 그러니까 내가 인생을 살면서 뭔가를 해낸다는 거? 사실 그런 경험이 잘 없잖아요. 어, 내가 공부를 할 거야? 뭘 할 거야? 그런 게 없잖아.
이거 해티언탑 물론 공부야 하면 되겠지만 저는 일단 안 하기 때문에 운동으로라도 그 자세 하나 뭐 무게를 늘려나간다든지 이런 데서 오는 성취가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그 성취감이 내 자존감을 올리는데 굉장히 도움을 줘요. 제가 여러분 아시죠? 저 한때 자존감 진짜 땅바닥을 쳐가지고 진짜 심각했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자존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제가 요즘 이렇게 행복한데 크로스핏이 정말 정말 큰 역할을 해줬다고 생각을 해서 밀물이들한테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큐 앤 에이 질문 다 끝났는데 립 요거 하나만 더 발라줄게요. 이거 피 푸딩 팟 위드아웃 컬러. 아까 립 펜슬이 조금 진한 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밝은 컬러로 외곽을 눌러줍니다. 이렇게 하면 입술이 확실히 오버립 되면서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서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. 음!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은 끝났으니까 빨리 이거 헤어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까지 다 하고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사실 큐 앤 에이이자 어, 크로스핏 영업 <laughs> 영상이었고요. 어, 내가 운동해야 되는데 뭐 하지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